할렐루야. 초등 2부 친구들 안녕하세요. 어느새 4월의 봄이 우리에게 찾아왔네요. 새 봄이 우리에게 찾아온 것처럼 곧 바이러스도 사라지고 건강한 새날이 찾아올 것을 믿어요. 새 학기를 시작하게 될 여러분들도 앞으로 기분 좋은 소식만 많길 소망합니다. 우리 다 함께 지금 이 시간 자리에서 일어나 기도하고 하나님께 찬양을 드립시다. 다 같이 기도하겠습니다. 살아계신 하나님 아버지, 주여, 매주 우리가 비록 함께 예배를 드리진 못하지만 이렇게라도 영상으로 함께 예배를 드리고 주님 앞에 나아갈 수 있음에 감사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새로운 봄이 찾아오듯 이 바이러스가 이러한 상황이 우리에게 겨울같이 춥고 힘들지만 따뜻한 주님의 품속으로 오늘 이 시간 나아가길 원합니다. 주님의 사랑으로 우리의 마음을 만져주시고 우리가 주님을 사랑합니다. 감사합니다. 주님을 위해 살겠습니다. 믿음으로 살겠습니다. 고백하고 결단하는 예배가 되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감사합니다. 홀로 영광받아 주시옵고 이 모든 말씀 살아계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였습니다. 아멘. 지금 이 시간 우리 다 같이 자리에서 일어나서 믿음에 굳게 서요 찬양하도록 하겠습니다. 어두운 바다, 어두운 바다 비춰주는 저 등대처럼 내가 사는 이 세상 빛이 되라고 주 예수님 나를 향해 계획하셨네. 믿음에 굳게 서서 살아가리라. 하나님이 나를 사랑하심을 하나님께 나를 위한 계획이 있음을 하나님이 언제든지 함께 하심을 믿음에 굳게 서서 보여주리라. 언제나 우리와 함께 하시고 언제나 우리를 사랑하시는 하나님을 향해 찬양합시다. 하나님께 경배를 올려드립시다. 어두운 바다, 어두운 바다 비춰주는 저 등대처럼 내가 사는 이 세상 빛이 되라고 주 예수님 나를 향해 계획하셨네. 믿음에 굳게 서서 살아가리라. 하나님이 나를 사랑하심을, 하나님께 나를 위한 계획이 있음을, 하나님이 언제든지 함께 하심을 믿음에 굳게 서서 보여주리라. 믿음에 굳게 서서 보여주리라. 늘 믿음에 굳게 서서 하나님께 찬양합시다. 할렐루야. 하나님께 영광의 박수를 올려드리시겠습니다. 아멘. 우리 계속해서 세상 흔들리고 오직 믿음으로 찬양하도록 하겠습니다. 세상 흔들리고, 세상 흔들리고 사람은 변하여도 나는 주를 섬기리. 주님의 사랑은 영원히 변하지 않네. 나는 주를 신뢰해. 세상 흔들리고, 세상 흔들리고 사람들은 변하여도 나는 주를 섬기리. 주님의 사랑은 영원히 변하지 않네. 나는 주를 신뢰해. 오직 믿음으로, 오직 믿음으로, 믿음으로 내가 살리라. 오직 믿음으로, 믿음으로 내가 살리라. 믿음 흔들리고, 믿음 흔들리고 사람들 주를 떠나도 나는 주를 섬기리. 주님의 나라는 영원히 쇠하지 않네. 나는 주를 우리 믿음으로 고백하겠습니다. 믿음 흔들리고 믿음 흔들리고 사람들 주를 떠나도 나는 주를 섬기리. 주님의 나라는 영원히 쇠하지 않네. 나는 주를 신뢰해. 오직 믿음으로, 오직 믿음으로, 믿음으로 내가 살리라. 오직 믿음으로, 믿음으로 내가 살리라. 오직 의인은, 오직 의인은 믿음으로 말미암아 살리라. 오직 의인은 믿음으로 말미암아 살리라. 지금 이 시간 우리의 마음을 모아 목소리를 모아 함께 기도하길 원합니다. 주님께 고백하길 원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우리가 어떤 상황에 있든지 오직 믿음으로 살기를 원합니다. 모든 사람이 주를 떠나고 모든 사람이 주를 부인해도 하나님 아버지, 우리는 믿음으로 주님께 고백하며 나아가겠습니다. 오직 그 십자가의 은혜를 바라보며 주님 앞에 나아가오니 하나님 아버지, 지금 이 시간 우리 마음속에 영원히 쇠하지 않는 하나님 나라에 향한 소망을 허락하여 주시옵고 담대함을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지금 이 시간 우리의 영원하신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을, 주의 이름을 세 번 부르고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주여, 주여, 주여. 거룩하시고 신실하신 하나님 아버지, 주여 감사합니다. 오늘도 우리에게 예배자에게 호탕한 마음을 허락하여 주셔서 감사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우리가 어떤 상황에 있든지 믿음을 지키길 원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오직 믿음으로 주님 앞에 나아가기를 원하오니 우리의 마음속에 주님께서 기뻐 받으시는 주님을 향한 믿음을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우리가 이 자리에 서 있어 예배를 함께 드릴 수 있음은 오직 주님의 은혜입니다. 하나님 아버지, 모두가 주님을 떠나가고 주님을 외면하고 주님을 향한 마음에 지쳐간다 하나님 아버지, 우리는 지치지 않게 하여 주시옵소서. 믿음으로 다시 한번 일어서는 예배 시간이 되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거룩하신 주님 감사합니다. 주님 감사합니다. 살아계신 하나님 아버지, 주여 감사합니다. 우리가 믿음으로 살아가고 있습니다. 믿음으로 오늘 이 시간 예배를 드립니다. 주님 감사합니다. 이 모든 말씀 살아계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였습니다. 아멘. 우리 다 같이 사도신경으로 우리의 신앙을 고백하겠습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희로서 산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자, 우리 친구들 반갑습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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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한 주간 잘 지냈죠? 자, 오늘 우리 사랑하는 초등2부 친구들한테 영상으로 예쁘게 보이고 싶어서 내가 옷을 하나 샀는데 어때? 마음에 들어요? 시커먼 거 안 입고 이제 예쁜 거 입으려고 했는데, 자, 오늘도 하나님 앞에서 또 영상으로 예배 드리는데 우리 친구들 다 같이 또 마음을 모아서 예배를 드릴 거예요. 자, 있는 자리에서 다 또 일어나서 다 휴대폰 앞으로, 그 다음에 TV 앞으로 다 해서 마음을 모아서 예배 드릴게요. 자, 오늘 예배 드리기 전에 우리 친구들 지금 코로나 바이러스 때문에 학교도 못 가고 학원도 못 가는 친구도 많고 밖에 외출도 못 하고 놀이공원도 못 가고 놀이동산도 못 가고 어디도 못 가고 있는데 집에서 혹시 우리 친구들 매일매일 뭐 하고 지내는지 모르겠어요. 맨날 같이 아침 밤에 늦게까지 게임하고 그래서 막 새벽 2, 3시에 자서 아침에 일어나는 게 아니라 막 1시, 2시에 일어나고 또 막 하루가 이렇게 막 엉망진창으로 사는 친구들 혹시 있는지 모르겠어. 우리 친구들은 안 그러겠죠. 자, 우리 친구들 지금 우리 학교도 못 가고 학원도 못 가고 아무 데도 못 가고 있지만 지금이 진짜 중요한데요. 집에서 매일매일 우리가 해야 될 도리, 지켜야 될 규칙들을 하루하루 하지 않으면 나중에 이 코로나 바이러스 끝나고 집 모였을 때 매일매일 낮과 밤이 바뀌어서 밤에 게임하고 뭐 밥도 하루에 한 번 먹고 막 이렇게 된 친구들은 나중에 건강도 안 좋아지고 정신도 안 좋아지고 체력도 안 좋아지고 이러기 때문에 나중에 만났을 때 건강하려면 매일매일 지켜야 되는 것들이 있어요. 자, 우리 사랑하는 친구들은 지금 3학년, 4학년 친구들이 본분이 뭐야? 학생. 그래, 초등학생이야. 학생이기 때문에 지금 학교는 못 가고 학원을 못 가더라도 매일매일 책을 봐야 돼. 그리고 뭐 해야 돼? 공부도 조금씩 해야 돼. 숙제가 있는 친구들은 숙제도 해야 돼. 이거 잊지 말아야 돼요. 하루의 일과 눈을 떴을 때. 그리고 두 번째, 뭐야? 부모님께 감사하기. 부모님 매일 우리 친구들 일용할 양식 주시고 또 코로나 바이러스 때문에 위험하지만 또 일터에 나가서 돈 벌으시려고 우리 친구들 또 맛있는 거 사주고 또 생활을 하기 위해서 일터에 나가시는 엄마 아빠 부모님들에게 감사하는 마음, 공경하는 마음들이 필요해요. 자, 그리고 세 번째, 이제 우리는 뭐야? 하나님의 자녀들. 진짜 중요한 거. 하나님의 자녀들은 예배. 주일날은 예배를 드리는 날이야. 교회는 못 오지만 영상을 통해서 꼭 엄마하고 함께, 아니면 혼자서라도, 엄마 아빠가 교회 안 다니는 친구들은 혼자서라도 꼭 예배를 드려야 되고 매일매일 말씀 보고 기도하는 거. 이렇게 세 가지를 건강하게 하는 친구들은 나중에 코로나 바이러스가 끝나고 나면 달라져. 이렇게 안 하고 엉망진창 매일매일 게으르고 게임 늦게까지 하고 이런 친구들은 나중에 밥도 제대로 안 먹고 하루에 한 끼밖에 안 먹고 밤에 늦게 먹고 이러면 이제 건강도 다 나빠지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 친구들 세 가지 꼭 명심 지킬 걸 약속해요, 전사님이랑. 그리고 또 한 주간 기도로 섬겨주신 우리 친구들 감사합니다. 파이팅! 자, 오늘 말씀 볼게요. 오늘 창세기 9장 1절의 말씀인데 오늘의 설교의 제목, 무지개에 담긴 하나님의 약속은 무엇일까요? 자, 창세기 9장 1절 필게요. 전사님이 큰 소리로 같이 읽을게요. 한 절이니까. 살아계신 하나님의 말씀, 하나님이 노아 그 아들들에게 복을 주시며 그들에게 이르시되 생육하고 번성하여 땅에 충만하라. 아멘. 자, 지난주 이어서 이어지는 말씀인데, 그래요. 노아, 모든 사람들과 모든 이 땅에 있는 것들은 다 하나님이 쓸어버리셨어. 왜? 죄 때문에. 하나님이 기뻐하지 않는 행동과 생각과 말들로 해서 하나님이 화가 많이 나셔서 너무너무 사랑하는 사람들이지만 하나님이 다 멸하시고 은혜를 입은 하나님과 동행하는 노아와 노아 가족들만 남았어요. <gasps> 40일 동안 비가 내려서 막 그 배가 하늘 위로 솟았을 때 비가 딱 그치고 딱 배가 내렸을 때 문을 열었을 때 상상을 한번 해보세요. 비에 다 쓸려가고 아무것도 없는 거야. 얼마나 조용하겠어.
아무것도 없다고 생각. 지금 얼마 찻소리, 무슨 새소리, 뭐 물소리 많은 것도 있지만 이때 생각해보면 노아가 문을 촥 아무것도 없는 거야. 그러니까 노아가 거기 식구들 소리만 들리는 거야. 자, 나오라고 다. 고양이도 나오고 호랑이도 사자 막 다 나와서 나오기 된 이제 시작이 되는 거야. 그런데 오늘 말씀에 하나님이 노아와 그 아들에게 복을 주시며 그들에게 이르시되 생육하고 번성하여 땅에 충만하라. 아, 이 말씀이 혹시 언제 들었는지 우리 친구들 기억나요? 그래. 하나님이 아담과 하와 인간을 창조하시고 하신 말씀이야. 너는 땅에 충만하고 생육하고 번성하라, 땅에 충만하라라고 얘기하시고. 그런데 이 말씀을 노아에게 하신 거야. 비가 다 끝나고 노아와 그 아들들과 가족들이 다 나왔을 때 하나님이 노아야, 이제부터 하나님이 새 창조, 새롭게 창조하신다고 약속하시면서 내가 너를 생육하고 번성하고 땅에 충만하게 이 도시가, 이 나라가 다시금 새롭게 될 것이다. 그리고 거기에 생육하고 번성하고 약속을 해주시면서 무지개를 징표로 보여주셨어요. 와, 우리 사랑하는 친구들 무지개 본 적 있어요? 그래요. 비가 온 다음에 햇빛이 날 때 무지개 보면 기분이 어때? 좋지? 전사님은 4층에서, 교회 4층에서 이렇게 내려가다가 진짜 깜짝 놀랐어요. 그 4층에 이렇게 뻥 뚫린 공간이 있어. 거기서 이제 유리창 같은 데서 해가 이렇게 들어오는데 딱 계단에 밑에서 놀라오는 몇 번째 계단에 무지개가 쫙 있는 거야. 그래서 어떻게 눈에 띈 거지만 너무너무 기분이 좋았어. 그래서 노아의 이 생각을 했어. 하나님 징표를 보여주신 거야. 어디에 땅에, 그러니까 생육하고 번성하여 땅에 충만하라. 이렇게 보여주시면서 노아한테, 그리고 내가 너를 다시는 물로 홍수로 이 땅을 멸하지 않을 거야. 그리고 너를, 그 대신 너는 내가 지켜주고 보호하여주고 끝까지 너가 생육하고 번성하고 땅에 충만할 수 있도록 내가 약속할 거야 라고 하나님이 노아한테 보여주신 거야. 그 무지개는 얼마나 그 좋은 뜻이야. 그지? 지켜주고 보호해주시고 또 생육하고 번성하고 땅에 충만할 수 있도록. 그리고 다시는 물로 홍수로 이 땅을 멸하지 않을 거야 라고 약속하신 거야. 사랑하는 친구들, 자, 오늘 하나님이 노아한테 하신 언약을 보여준 징표잖아. 지키고 보호해 주시고 인도해 주시고 이 땅에 충만할 수 있도록 징표를 보여주신 게 구약의 노아에게만 하신 약속이 아니라 지금 전도사님한테, 우리 사랑하는 지금 예배를 드리고 있는 모든 친구들에게 약속하신 거야.
어떻게? 생육하고 번성하고 땅에 충만하고, 그리고 내가 너를 지켜주고 보호해주고 인도해줄 거야. 너는 지금 이 코로나 바이러스가 지금 엄청 심각해서 전 세계적으로 몇백 명이 죽고 지금 질병에 걸리고 두려움에 떨고 하는데, 나를 믿는 자, 나를 신뢰하는 자, 어떤 일이 있어도 지금 엄청난 일들이 벌어지고 있어도 나만을 믿고 신뢰하고 나를 기쁘게 하고 나만을 의지하는 자는 무지개 언약을 지금 우리 친구들한테 약속하신 거야. 그때만 약속하신 게 아니라 지금 그게 바로 우리의 약속이라는 거 다시 한번 우리 친구들이 명심했으면 좋겠어. 우리가 코로나 바이러스 무섭고 떨릴 때가 있지만, 그리고 막 사람이 죽어가고 막 이러겠지만 약속하신 그 언약의 약속의 말씀을 보여주신 걸 우리가 또 한번 붙드는 시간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어떤 자? 하나님만을 신뢰하는 자, 믿음을 지키는 자, 하나님을 기쁘게 하는 자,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는 자. 자, 그러기 위해서는 우리 사랑하는 친구들, 전사님이 처음에 설교 시작할 때 얘기한 거 있지? 하나님의 자녀들이 해야 될 것들. 매일매일 지금 아무데도 못 가고 맨날 집에서 동생하고 싸우고 형하고 싸우고 엄마하고 싸우는 친구들 명심하세요. 지금 매일 주일은 꼭 예배를 드리고 말씀 읽고 기도하고 찬양 부르고 그리고 감사하는 거야. 부모님께. 힘들게 어렵게 일하시는 부모님, 매일 밥을 챙겨주는 부모님께 감사하고. 근데 뭐야? 본분이 뭐야? 학생이야. 앞으로 중학교도 가야 되고 코로나가 바이러스가 끝나면 고등학교도 가야 되고 대학생이 되고 유학도 가야 되고 또 많은 일들을 우리 친구들이 해야 돼. 그러려면 지금이 진짜 진짜 중요한 시간이야. 지금 이 시간을 내가 어떻게 보내느냐에 따라서 우리 사랑하는 친구들이 하나님이 다시금 은혜를 입혀주시는 거예요. 할렐루야. 뭐를 붙잡어? 전사님이 하는 얘기? 아니, 하나님이 노아에게 약속하신 무지개의 징표. 다시는 물로 이 땅을 멸하지 않을 거고 생육하고 번성하고 땅에 충만하고 그 다음에 지키고 보호하시고 인도하실 그 하나님의 약속을 붙드는 시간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매일매일 게으르지 말고 내게 주어진 일들, 학생의 본분들, 하나님의 자녀의 본분도 또 엄마 아빠 또 모든 어른들을 같이 함께 살고 있는 우리 친구들이 매일매일 불평하지 말고 싸우지 말고 하루하루를 하나님의 언약의 말씀을 붙들고 오늘도 내일도 코로나 바이러스가 끝나서 다시 만날 때까지, 그때까지 우리 친구들 승리하는 시간 되기를 원합니다. 자, 기도하고 마칠게요. 자, 두 손을 모아볼게요. 자, 하나님이 죄악된 세상들을 보시고 너무 화가 나셔서 멸하셨어. 근데 다 멸하셨어? 아니, 한 사람 하나님을 신뢰하고 하나님을 믿음으로 끝까지 지킨 순종하는 노아를 와 그 가족들은 살리셨어. 그리고 그에게 엄청난 언약의 말씀을 축복을 해주셨어. 무지개로 징표로 보여주신 거야. 그게 바로 사랑하는 지금 예배드리는 우리 친구들이 될 거야. 두려워하고 염려하지 말고 지금 내가 주어진 일에 최선을 다하는 게 우리 친구들이 해야 될 일이야. 학생으로서 책도 봐야 되고 공부도 해야 되고 숙제도 해야 되고 부모님에 감사하는 마음이 있어야 되고 또 주일날 꼭 예배를 드리고 말씀과 기도와 찬양으로 하루하루를 살아가는 노아 같은, 그래서 어떻게 말씀을 붙들고 승리하는 또 한 주간이 되기를 원합니다. 우리 한번 주님의 이름을 세 번 부르고 우리 자신을 위해서 가족들을 위해서 기도하겠습니다. 주의 이름으로 세 번 부르고 기도하겠습니다. 주여, 주여, 주여. 하나님 아버지, 무지개 언약을 하나님 아버지 우리에게 하나님 노아에게 보여주셨던 것처럼 동일하게 하나님 아버지 이 시간 가운데도 하나님 우리에게 언약을 말씀하신 주님, 우리 사랑하는 자녀들이 하나님의 약속의 말씀을 붙들기를 원합니다. 하나님 붙들어 주시고 있는 곳에서 하나님 아버지 학생의 본분을, 자녀의 본분을, 하나님 자녀의 본분을 끝까지 지키고 하나님 그래서 아버지 하나님 코로나 바이러스가 끝났을 때 더 멋진 모습으로 만날 수 있도록 하나님 함께하고 붙들어 주시옵소서. 자, 우리 친구들 한 번만 더 기도할게요. 다시 한번 손을 모아볼까? 그래, 이번에는 이 나라의 재앙과 전 세계적으로 지금 바이러스, 코로나 바이러스를 위해서 우리 친구들 8시 한 번 더 기도하지만 한 번 더 기도할게. 노아 같은 친구, 노아 하나님 말씀에 순종하는 친구, 오늘 그 친구의 기도를 하나님께서 들으셔서 하나님 이 재앙이 빨리 멈추게 도와주시길 원합니다. 선포하면서 기도하자. 예수의 이름으로 명하노니 코로나 바이러스 전염병은 물러갈지어다. 하나님 이 나라 민족을 지켜주시고 또 광명교회를 특별히 지켜주시고 하나님 우리가 주일마다 예배를 드리는데 하나님 예배 드린다고 지금 핍박하는 사람이 너무나 많이 있습니다. 하나님 우리 의정부에, 하나님 우리 광명교회에서 코로나 확진자가 나오면 안 됩니다. 하나님 지켜주시옵소서. 우리 코로나 바이러스를 예수의 이름으로 명령하면서 주님 이름으로 한 번만 더 기도하겠습니다. 주여, 주여, 주여. 하나님 아버지 주님 감사합니다. 우리 사랑하는 친구들과 마음을 모으고 기도를 모아서 한 번 더 기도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주의 성령께서 역사하시고 특별히 귀한 광명교회 하나님 아버지 새벽 예배를 드리고 매주일마다 예배를 드립니다. 성령께서 역사하여 주시어서 하나님 비난의 거리가 되지 않게 도와주시고 하나님 아버지 그래서 우리 광명교회 특별히 하나님께서 보호하시고 지켜주셔서 한 명도 하나님 전염병에 걸리지 않도록 성령께서 인도하시고 보호하여 주시옵소서. 사랑하는 우리 친구들도 하나님 가족들도 주님께서 지켜주시고 보호하여 주실 걸 믿고 감사드리며 이 모든 말씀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주기도문으로 예배를 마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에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리라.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실험에 들지 말게 하옵시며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자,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룰렛 시간이 돌아왔습니다. 친구들 반갑습니다. 다 같이 박수! 환호성이 없는 관계로 다시 할게요. 박수! 이번 주에는요, 우리 저번 주에 한번 했었는데 친구들이 너무 아쉬워하고 그래서 이번에 룰렛을 또 돌릴까 해요. 저번에 저희가 만들어 놓은 뒤에 룰렛 판이 있는데 선생님들이 이렇게 딱 돌려가지고 딱 걸리면 저희가 선생님들한테 선물을 쿠폰을 전달을 할 거예요. 그러면 아마 선생님들이 거기에 더 얹어서 너희들에게 전달하지 않을까 선생님은 생각을 해요. 근데 어떻게 전달해야 될지 모르겠지만 일단은 우리 선생님이 걸리기를 지금부터 5초 동안 빨리 기도를 하세요. <laughs> 자, 그러면 일단은 먼저 전도사님이 나오셔서 룰렛을 돌리는데 하나 둘 셋 같이 외쳐주면 룰렛을 첫 번째 어느 선생님이 될지 한번 보도록 할게요. 자, 그러면 전도사님 모실게요. 자, 하나 둘 셋. 과연 어떤 선생님이 될까요? 자, 이번에 된 선생님은 아마 더 얹어서 친구들에게 전달할 선생님이 될 거예요. 아! 우리 서지혜 선생님이 됐어요. 와, 서지혜 선생님은 선물을 받은 즉시 우리 아이들에게 얹어서 <laughs> 선물을 전달을 해주시기 바라고요. 두 번째는 우리 부장 선생님 한번 해주실게요. 부장 선생님이 돌려주실게요. 그래서 어떤 선생님이 또 이번에 걸린지 우리 하나 둘 셋 외쳐줄게요. 하나 둘 셋. 자, 이번에도 어떤 선생님이 될까요? 어떤 선생님이 될까요? 자, 된 선생님은 일단은 기분이 너무 좋아요. 되면 그 다음에 얻는 거는 <laughs> 선생님 마음인데 이임수 선생님 축하합니다. 축하합니다. 자, 이제 마지막 우리 저기 송범희 선생님이 마지막으로 한 번만 더 하고, 오늘 사실은 여기 한 많은 선생님들이 계신데 우리 세 분 선생님만 모시고 하도록 할게요. 본인이 본인 뽑는 거는 꽝이에요. 자, 세 번째 선생님의 주인공은 다 같이 하나 둘 셋. 자, 과연 어떤 선생님이 됐을까요? 어떤 선생님이 됐을까요? 뚜뚜뚜뚜뚜뚜뚜뚜뚜. 와, 김롱미 선생님 박수. 자, 친구들, 우리 선생님이 안 됐다고 너무 아쉬워하지 말아요. 세 분 선생님은 저희들이 보내드리면 얹어서 보내줄 거고요. 안 된 친구들은 선생님들이 은혜 받아서 보내줄지 모르니까 <laughs> 기다려보세요. 자, 이번 주는 여기서 룰렛으로 2부 순서를 마칠게요. 친구들 안녕.